Air to Fall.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계절의 변화는 자연과 사람 모두에게 감정의 혼합을 불러일으킨다. 한편으로는 여름의 뜨거운 에너지가 사라지는 것에 대한 아쉬움이 있고, 다른 한편으로는 가을이 가져오는 차분한 에너지에 대한 기대감이 공존한다. 이 과도기 속에서 우리는 에너지의 변화를 통해 기쁨과 서운함을 동시에 경험하게 된다. 여름은 태양의 강렬한 에너지와 함께 시작되어 마치 자연이 우리에게 더 많은 것을 경험하고 누리라고 권하는 듯한 느낌을 준다. 그러나 여름의 끝자락이 다가오면 우리는 에너지가 서서히 달라지는 것을 느낀다. 여름의 강렬한 에너지가 서서히 가라앉고 가을의 고요한 에너지가 자리 잡기 시작한다. 가을은 내향적이고 성찰적인 에너지를 가진다. 뜨거운 여름의 활동을 뒤로하고 우리는 점차 내면으로 눈을 돌리게 된다. 시원한 바람과 함께 찾아오는 가을의 에너지는 마음을 차분하게 하고 생각을 정리하게 도와준다. 결국 여름에서 가을로의 전환은 에너지의 변화를 통해 기쁨과 서운함을 동시에 경험하는 시기다.
여름의 뜨거운 에너지가 사라지는 것에 아쉬움을 느끼는 동시에 가을이 가져다주는 차분한 에너지 속에서 마음의 평온함과 새로운 시작을 기대하게 된다.